연세대학교 학보사 연세춘추에서 공공미술 관련 기사를 기획 중이라고 인터뷰 요청을 해와서 이메일로 답변해도 되지만 직접 만나보고 싶어서 홍제동 갤러리 야팅에서 삼월 십구일 날 만나서 대화를 나눴고 금주 연세춘추에 실렸네요.
몇 학년인 거예요? 공대생이고. 관심은 없다라고는 기회가 되면
이 영상은 당시 인터뷰 내용 편집본입니다.
그래서 한 번도 안 와봤죠.
어, 저를 인터뷰한 학생 기자는 경준이라고 신소재공학을 전공하는 공대생이었습니다.
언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예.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와 함께.
자기소개. 예. 예, 저는 그 미술평론가고요. 이천이 년도부터 미술평론을 했으니까 올해로 이십삼 년 차 미술평론을 하고 있고요. 근데 저는 그 갤러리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갤러리 운영을 아주 오래전부터 했던 건 아니고 이천십구 년도부터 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 연수로 쳤을 때는 올해가 칠 년 차 갤러리 운영자, 그러니까 gallerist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본업은 제가 미술평론가로 널리 알려져 있고, 근데 아무튼 gallerist를 병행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어, 공공미술에 대한 약간 정의?
음.
미술이란 개념이 좀 약간 모호하기도 하- 일반인이 약간 공공미술을 어떻게 정의하시고 좀 공공미술이 사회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예, 예. 그 미술은 인기가 없는 예술 장르죠. 그래서 그 전시를 언제 보셨어요?
아, 작년 십이월.
그죠? 작년 십이월이죠. 근데 그 전을 또 소급하게 되면 또 한 몇 년 걸릴 수도 있죠. 예. 근데 미술은 인기가 없는 장르거든요. 그러니까 미술을 보려면 갤러리나 미술관에 가야 되는데 그게 멀리 있진 않지만 그게 특별히 인기가 있질 않아요. 그죠? 근데 공공미술이라는 것은 법제화시켜서 그 외부에서 사람들이 미술 작품을 볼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강제화시킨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근데 그게 왜, 왜 그러냐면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물론 천구백칠십이 년도부터 그렇게 권장되긴 했지만 연면적 만 제곱미터 이상의 건물들, 그러니까 모든 건물은 아니에요. 연면적 만 제곱미터 이상의 건물들을, 건물을 지을 경우는 건축비의 일 퍼센트를 어, 미술품에 투자를 하게끔 이제 법제화가 됐습니다. 건축물 미술장식 제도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무튼 연면적 만 제곱미터 이상의 건물들은 다 그 공공미술이 있, 있어요. 전국에 그 공공미술 작품이 한 몇 점 정도 있을 것 같으세요? 음.
오만에서 십만?
어우, 그건 굉장히 많이 부르구나. <laughs> 나, 나 그렇게까지 많을 거란 생각도 못 했는데. 아, 내가 한 그저께 찾아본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 만 육천 점 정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많죠, 사실은.
네.
공공미술 작품이. 아예 공공미술 자체를 미술 행사로 만든 프로젝트까지 있어요. 그래서 삼 년마다 한 번 열리는 안양 공공예술 프로젝트라는 게 있어요. 아파프라고.
네.
이거는 아예 공공미술로 마치 비엔날레처럼 이렇게 전시를, 전시 행사를 갖다가 하는 거, 것이기도 하고 그래요. 미술이란 건 취향의 문제잖아요. 그죠? 근데 공공미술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취향을 어떻게 보면 규합하는 취향, 그 취향의 결과물일 수도 있거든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뭐랄까, 좀 관대함이, 문화적인 관대함이 좀 낮은 나라. 저는 우리나라 문화적 관대함이 좀 낮다고 생각해요. 그런 곳에서는 공공미술을 잘못 제작했다가는 항의를 받기가 되게 쉬워요.
어, 전문가들은 이제 그 공공미술의 장점으로 이제 그 예술가의 후원 그리고 직업을 창출하거나 아니면 이제 도시를 좀 예쁘게 만들거나 아니면 지역 활성화 같은 게 있다고 하는데 이에 대한 평론가님의 견해가 궁금합니다.
음. 음. 네. 네. 그죠. 예, 뭐 그죠. 예. 예. 음. 예, 요거 두 개로 나눠봤는데요. 예술가 후원하고 자, 직업 창출이 아마 같은 걸 거예요. 그죠?
네,
근데 어, 예, 예술, 이렇게 아예 법제화돼 있다 보니까 공공미술에만 이렇게, 이렇게 브로커라고 그래야 되나? 이것만, 이걸 따오려고 하는 그 업자들이 있어요.
네,
이게 돈이 되니까. 그 완전히 완성도가 높은 작업이 들어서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요.
네,
그리고 공공미술 가운데 우리가 그 아주 기억에 날 법한 작업이 우리나라에 많지가 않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미 여러 차례 공공미술 작업을 했던 작품, 그러니까 좀 익숙한 작업들을 그 업자나 아니면 건물주가 선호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겠죠.
아, 네,
그러니까 공공미술 작품에 있어서 다, 다양성이 확보가 안 돼요. 이, 아, 이 사람의 이 작품 어, 어디서 많이 봤어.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선호한다고요. 그러면 그 작업이 약간 조악하더라도 아, 그 작업을 갖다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서 공공미술 작품에 있어서의 어떤 그 뭐지, 창작에 있어서 다양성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위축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일단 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아까 말한 예술가 후원이라든지 직업 창출을 안 하는 건 아니지만 특정한 사람들한테 그런 그 수혜가 많이 쏠릴 수 있다라는 점이 좀 지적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가장 큰 게 이제 공공미술의 사회적 기능 중에 하나가 아까 질문자께서도 얘기했지만 미관이지 않습니까? 도시의 어떤 미관을 개선하고 그 지역의 지역을 활성화시킨다.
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이런 건데 이런 부분이 없진 않은데 우리나라가 원래 어떤 시대적 유행에 쉽게 이게 부안해동 해가지고 어떤 그 일을 갖다가 했다가 그걸 갖다 이제 버리거나 뭐 이런 이런 그 주기가 좀 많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공공미술도 그런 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벽화마을이 유행한다. 그러면 혜화동이랑 무슨 뭐 동작구였던가 막 지역에서도 해, 벽화마을이 우, 우, 뭐 우수수 많이 막 지역 자치단체에서 그 일을 합니다.
네,
그러다가 이게 흉물이 되니까, 왜냐면 칠을 했던 게 이게 색이 벗겨지게 되면 그걸 갖다 다시 보수를 해야 될 텐데 그거에 대한 예산, 예산이 안 잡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게 흉물로 자관 이렇게 방치가 되는 경우가, 경우가 많고, 유명한 서울에 있는 벽화마을이 저기 성균관대 뒤쪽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거의 혜화동 쪽에. 근데 그거 지금 거의 방치됐잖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하도 많이 와가지고 막 사진 찍고 그러다 보니까 거의 지역 주민들이 살기가 너무 불편하니까 그거에 대한 민원 같은 것도 내고 그래서 보수도 안 되고 그래서 거기가 벽화마을로 있긴 있는데 그 본래 취지를 살리지 못했다라는 보도를 제가 봤어요. 공공미술 그러면 그게 그 지역의 일종의 랜드마크처럼 기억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랜드마크처럼 확실하게 기억되는 작업이, 작업이 우리나라에서는 그 세종로에 있는 이순신 장군상하고 세종 대왕상일 것 같아요.
저희가 어제도 그 여기 개- 근처에 개미마을 갔다 갔다 왔었는데 거기 주민분 인터뷰 했었는데 진짜 그냥 방치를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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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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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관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관리를 안 하고 그러면 지역 주민 입장에서는 그냥 이- 있는 거 정도, 어, 걔네가 그냥 있, 있어 정도로만 이렇게 기억되지, 이렇게 랜드마크라고 생각이 된다거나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찾아온다거나 그런 일이 한시적으로는 있을 수 있는데 오래 유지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네.
우리나라에서는 몇몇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 하- 불편하게 하면 그 일 자체를 못하게 하는 정서가 좀 있거든요. 공공미술이 그래가지고 그 퇴짜를 맞았거나 아니면 철거 위기에 몰렸거나 아니면 철거가 된 경우가 우리나라에 있어요, 실제로. 그것도 내가 좀 이따 얘기를 해줄 거예요.
그 이제 창작의 다양성이 그 선호하는 게 있다 보니까 이제 창작의 다양성이 위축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그, 그 건물주들이 작업을 선호를 해서 그 혹시 여기서 제가 궁금했던 게 공공미술을 만드는 작가들도 약간 한쪽으로 쏠리는 건가요?
예. 예. 음. 음.
아니면 몇 명만 계속 뽑아서 제작을 하는 건지 아니면 사람들이 많은데 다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작품을 만들어서
음. 그, 그게 관공서 같은 데서는 그 지원을 하게 되면 심사위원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공정하게 뽑거든요.
네,
근데 건물주 같은 경우는 자기가 뽑- 뽑아도 될 거 아니에요, 사실.
네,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공공, 공공미술을 주로 이렇게 좀 알선해주는 업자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그러고, 그리고 이게 돈이 되니까 공공미술 작업을 주로 많이 하는 작가들, 작가군이 있어요, 사실은.
네. 아,
너무 안전 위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지금 하는 말은, 그러니까 광화문에 있는 세종문, 그러니까 세종대왕상하고 이순신 장군상은 그 매력은 별로 없거든요, 사실은.
네,
<laughs> 큰 매력이 없거든요, 아무리 봐도. 음? 그러니까 안정지향이야. 그러니까 이건 어, 어, 어디다 갖다 놔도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는 작업들. 근데 외국에서는 꽤 재밌는 작업들이 있어요.
네, 네.
어, 이런 것들이 예술작품이라니 하는 작품들이 있다고요. 꽤 유명한 예술가들이 만든 거. 그러니까 그거는 그 지역의 랜드마크가 되거든요. 그리고 동시대 미술의 지금 현재 진도도 보여주면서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아니시 카푸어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시 카푸어가 시카고에 있는 밀레니엄 플라자인가 거기에 클라우드 게이트라고 해서 구름문이라고 있어요. 클라우드 게이트 해서 치게 되면 뜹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게이트라는 건데 그게 그 지역의 랜드마크가 됐고, 우고 론디노네라는 또 작가가 있어요. 그 사람은 Seven Magic Mountain이라고 라, 라스베가스다. 라스베가스 대로 끝에 있는 어떤 이반파밸리라는 곳에 Seven Magic Mountain, 그러니까 일곱 개의 마술산이라는 거지. 그래서 큰 돌 같은 거를 칼라로 이렇게 막 세워놓은 게 있는데 그 이따가 보여줄게요. 자고가. 그러니까 그런 거는 랜드마크가 돼서 사람들이 해외, 해외 여행을 가서 거기까지 가서 본다는 거지, 사실. 근데 우리나라엔 그렇게 내세울 만한 랜드마크로서의 공공미술은 사실 없잖아요.
어, 어, 마포역 이제 수직마을 같은 경우에도 공공미술 작품이 하나가 있는데 이제 이거는 약간 과학적 이미지 분석을 통해서 약간 좀 원형에 가깝게 보수한 점과 체계적인 관리 방식을 적용한 모범 사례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제 공공미술의 유지 및 관리 측면에서 어, 평론가님의 견해에서 좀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음. 예. 음. 음. 예. 예. 지금 요게 그 네덜란드 출신의 건축 디자인 그룹 엠브이알디브이 얘네가 만든 거죠.
네네. 네.
수직마을이라고. 근데 이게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전시가 된 다음에 이천, 작년인가 보수가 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원형을 그대로 유지하고 작가의 의도를 잘 반영하면 되는 거라고 저는 그냥 생각을 하는데, 이, 이 답변이 너무나 간단, 간단해 보이지만 왜 그, 이건 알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데미안 허스트라는 미술가가 있는 건 알고 있죠. 잘 모르세요?
어, 데, 데미안.
데미안 허스트 모르, 모르, 모르세요? 아, 모르시는구나. 데미안 허스트의 작품 가운데 큰 수조 같은 데다가 포름알데히드 넣고 상어를 집어넣는 작품이 있어요. 근데 그 작업이 만들어진 게 천구백구십일 년도인데 이 작업이 나중에 부패해서 <laughs> 처음에 만들 때 잘못 만들어서 이천육 년도에, 그러니까 큰 수조 같은 데 포름알데히드 안 썩게 하는 거죠.
네.
포름알데히드 집어넣고 상어를 집어넣는 작품이에요.
네.
둥둥 뜨게. 근데 천구백구십일 년도 만들었는데 얘가 부패해서, 그러니까 처음에 만들었으니까 잘 못 만든 거죠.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상어라는 게 진짜 상어입니다.
네.
예, 뱀상어인데 그 뱀상어를 교체했습니다. 완전히. 그러면 작품 자체가 완전히 바뀐 거죠. 작가의 그 의도만 제대로 이렇게 반영이 된다라면 originality, 원본성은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작은 수직마을, 수직마을 같은 경우도 이건 워낙에 근데 중요한 작가의 작품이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신경을 써가지고 복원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송도 달빛공원에서는 이제 약간 현대제철이나 포스코와 협력을 해서 이제 철을 재활용하기도 해서 만든 작품들이 전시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음. 음.
어, 이거랑 다르게 좀 환경을 파괴하는 사례가 있다면?
벽화마을 같은 경우 관리 소홀 때문에 있긴 있는데 사실상 흉물이 된 경우거든요.
네,
근데 질문이 환경을 파괴하지는 않습니다. 환경을 파괴, 공공미술로 인해서 환경이 파괴되는 경우를 찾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네,
대신 미관을 해치는 경우가 있죠. 원래 공공미술의 원래 취지는 미관을 살리고 개선시키는 건데 그게 아무래도 도색을 하다 보니까 그 도색이 벗겨지고, 그리고 그 미도 유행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네,
마치 음악에도 유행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오 년도 요 무렵의 음악의 유행은 아마 걸그룹이나 보이그룹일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예전에 예를 들어서 천구백구십 년대 같은 경우 발라드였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발라드 가수가 없는 건 아니지만, 발라드 가수가 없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지금 유행을 선도하는 거는 걸그룹이나 보이그룹이 안무를 춰가지고 춤을 춰가지고 뭐 기선제압하는 게 지금의 유행인 것처럼 미, 미술도 각 시대마다 약간의 유행, 미적 유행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근데 벽에다가 이게 그림을 그려놓게 되면 걔는 이제 그 어떤 붙박아 버린 거, 거기 때문에 시, 시간이 지나게 되면 그게 어찌됐건 어, 미적인 감동을 갖다가 처음에 만들, 만들었을 때보다 덜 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질문은 원래 이 질문하고는 딱 맞는 건 아니긴 하지만 환경을 파괴한 사례가 있는지는 전 잘 모르겠고, 그것보다는 관리 소홀로 사실은 그 벽, 공공미술 자체의 취지가 오히려 그 역행하는 경우는 아주 흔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벽화를 지우는 프로젝트로 그 기금 신청하는 경우도 있어요, 심지어.
아, 진짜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벽화가 막 이렇게 만들어졌을 거 아니에요, 여기저기.
네.
근데 기금 신청을 할 때 이 벽화를 내가 지워주겠다 라는 차원으로 기금 신청해가지고 된 경우도 있어요.
네. 오, 와.
음.
어, 그럼 이제 현재 공공미술이 약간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아까 처음에 제가 미술은 취향이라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근데 공공을 두루 만족시키는 취향의 미술이 있느냐. 가-, 관담이 낮은 문화에서는 어중간하게 평균치만 가게 되면 그거를 그냥 수용하고 좀 튀게 되면 그걸 갖다가 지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공공미술로 큰 돈 들여가지고 작품을 세워놨는데 그 지탄해가지고, 그러니까 여론하고 언론하고 동시에 지탄해가지고 작품이 철수하거나 아니면 이게 뭐 잠깐 철거되거나 강제로 철거되거나 그런 케이스가 아주 많이 있어요.
네.
이런 걸 저는 이렇게 눈높이 순환사라고 하거든요. 눈높이가 안 맞으니까 넌 이게 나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슈즈트리라는 작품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서울역에, 서울역 인근에다가 그러니까 헌신발을 이렇게 막 쌓아놨는데 사람들이 헌신발로 이거 뭐 하는 거냐. 근데 여기 이 작품에 든 비용이 일억 사천만 원이었다고 해요.
네.
그리고 전시 기간이 구 일로 짧았거든요. 그러니까 짧은 기간 동안 헌신을 늘어놓고 일억 사천만 원 쓴 거냐 해가지고 저한테도 그 뭐지 조선일보에서 인터뷰 요청 왔어요. 근데 제가 난 뭐라 그러냐면 그건 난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 미술 작품이 오히려 화석처럼 딱 자리 잡고 안 내려오는 것보다 잠시 한시적으로 올라와서 내려오는 게 예술의 한 특징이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게다가 이 일억 사천만 원으로 이 작가가 돈을 받았냐면 제, 내가 아는 바로는 이게 재능 기부로 작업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 일억 사천만 원이 운송비랑 이걸 다 포함했을 때 일억 사천만 원 정도가 나온대요, 원래. 근데 이것도 눈높이가 안 맞았기 때문에 지탄을 받은 경우고, 또 이거 기억하려는지 모르겠는데 그 한 해 전에 이천십육 년도에 홍대생이 홍대 앞에다 일베 조각상 만들어서 바로 화, 화난 시민들이 <laughs> 걔를 갖다가 바로 쓰러뜨린 적이 있는데, 그 만든 학생이 여학생인데 일베 지지자나 이게 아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어떤 질문을 던지기 위해서 그냥 종각, 왜 일베 손가락 있잖아요. 이걸 만든 건데 파괴시켰다고요.
네.
이게 이런 게 사실 반달리즘이죠. 문화 파괴 행위죠. 그리고 더 멀리는 아마 태어나기 전일 것 같은데요.
네.
삼 학년이니까. 아마벨이라고 지금 강남 테헤란로 포스코 본사에 있는 작품이 있어요. 아마벨, 프랭크 스텔라 작품인데 이게 무게가 철근으로 만든 건데 삼십 톤 정도 되, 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버려진 철물을 모아가지고 만든 건데 그 뭐야 반응이 흉물스럽다 그래서 이거 철거하라는 여론이 무지무지 거셌어요. 그래서 포스코에서 그 앞에다가 나무를 심어가지고 얘를 잠깐 가리, 가리, 가리다가 지금은 나무를 지금 제거하고 이제 공공미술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 뭐냐 그랬는데 눈높이 순, 순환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프랑스 파리 랜드마크가 될 법한 게 뭐가 있죠?
네. 아, 그 에펠탑.
에펠탑이죠. 에펠탑이 천팔백팔십구 년도에 세워졌거든요.
네.
처음 세워졌을 때 당시 파리지엔이 철제 골, 골조물이 흉물스럽다고 철거하라 그랬다니까요. 근데 지금 랜드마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예술 작품으로 자리 잡을 때까지는 저도 꽤 긴 시간의 인내랑 그 눈높이를 올리는 어떤 트레이닝이 필요, 필요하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어찌됐건.
아,
저는 그래서 공공미술이 겪고 있는 가장, 특히 우리나라에서 겪고 있는 어려움은 걔를 관리 보수하는 문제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어, 여론하고 언론이 너무 손쉽게 작품이 우리의 미감에 맞지 않는다라고 해서 쉽게 철거 요청을 한, 하는 거.
네.
전 이게 가장 큰 그 뭐야, 공공미술이 직면한 어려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다른 곳에서도 얘기를 했어요. 음.
마지막으로 어, 앞으로 이제 저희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공공미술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평론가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음. 그 두 가지로 최근에 어떤 올린 글인데, 인사동 알죠?
네,
인사동 알죠? 안국, 안국역 근처에 있는 거. 네, 인사동 초입에 일획을 긋다라는 큰 붓조형물이 있거든요.
네,
그게 이천칠 년도 기사 보니까 십이월쯤에 그게 공사가 마무리됐다라는 걸로 봐서는 이천칠 년도 내지 이천팔 년도에 건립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전통이니까 붓을 갖다 놓은 거지. 그래서 그 기사가 세계에서 가장 큰 붓조형물 해가지고 기사가 났더라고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뭐, 뭐 이런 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붓을 갖다 놓은 거야. 근데 그게 사실 미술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실 좀, 좀, 좀 조악하거든요.
네,
그게 아무리 봐도 좀 조악하다고요. 그러니까 그게 랜드마크가 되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공미술 관련해서 그냥 글 쓸 때 자주 하는 얘기인데, 우리, 우리나라가 어떤 그 당시의 유행을 갖다 쫓는 문화가 좀 있다라 그랬잖아요. 근데 예술을 이해하고 예술을 감상하는 것은 오히려 긴 호흡이 필요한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하고 시대의 유행을 쫓는 거는 정반대편에 있는 거죠. 그래서 나는 문화적 소양을 기르기 위해서는 인내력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을 좀 하고 싶고, 이런 얘기를 외부 강연에서도 항상 마지막에 합니다.
네,
공공미술이 나가야 할 방향성은 공공, 그러니까 지금 대중이죠. 그러니까 이 공동체가 갖고 칼, 칼자루를 쥐고 있어요.
네,
얘가 나쁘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잘 만들어진 작업들도 일거에 철거시켜버리기도 하고, 아니면 사람들의 일반적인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그 눈높이에 맞는 작품들만 이렇게 굉장히 많이 이게 들어서게 만들고.
네,
그러니까 예술이라는 거는 어찌됐건 예술의 여러 가지 취지 중에 하나는 사람들의 미감을 올려주는 것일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이 사람들 눈높이에만 맞는 것만 계속 반복해서 보여준다라면 예술 제작의 의, 의미가 좀, 그, 좀 무익해지지 않습니까?
네,
무의미해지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의 인내력 그리고 문화적 소양을 기르기 위해서는 외부에 어떤 작업들이 있는지를 갖다 볼 필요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최근에 어떤 책을 봤더니 감정이 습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감정이 습관이어서 나쁜 감정이건 좋은 감정이건, 그러니까 화를 많이 내는 사람들은 그 화를 내는 게 자기 몸에 이게 배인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거에 대해서 많이 감사해야 하는 사람은 어떤 일이건 쉽게 습관이 돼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데요. 근데 공공미술을 대한 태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늘 천편일률적인, 예를 들어서 세종대왕상이나 <laughs> 이순신상 아니면 이 붓 같은 거, 인사동이니까 전통이니까 붓, 이런 걸 많이 봐, 버릇하게 되면 공공미술은 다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라는 감정이 습관화된다는 거죠.
네,
근데 실제로 공공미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공공미술은 그런 틀을 이렇게 벗어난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난 안목을 좀 넓힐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예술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질문을 던지는 건데, 이, 이, 이 말은 되게 많이 들어봤죠.
네,
예술이라는 건 질문을 던지는 거라고. 근데 자꾸 그 얘기한다. 이순신상이나 세종대왕상은 이순신 내지 세종대왕을 일 대일로 보여줄 뿐이지 그 이상의 질문을 던지진 않거든요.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작업이 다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건 아니지만 어, 어떻게 이런 작업도 있을 수 있지라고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공공미술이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미적 가치관, 미적인 미감 자체가 획일화가 되고 그게 습관화가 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아니 간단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랜드마크라고 할 법한 한 공공미술이 별로 없어요. 있, 있다라고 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떤 특정한 실존했던 인물의 흉상을, 흉상이나 아니면 전신상을 갖다가 만든 건데, 그게 나쁘다라고 할 수는 없어도 새롭질 않죠, 사실.
네, 아,
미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쵸, 그쵸.
음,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약간 자기한테 불편하다고 해서 그걸 말하게 되면 언론이 그걸 또 받아쓰고, 그러면 또 그 만든 사람이라는 건물주의 압력이 들어가고, 그럼 또 철거하게 되고, 이게 반복되는 거거든요, 계속. 어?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야? 무슨 의미인지 모르는 게 예술이거든요, 원래. 이게, 그러니까 A는 A야라고 말하는 게 사실 가장 후진 예술이고, 어, A가 뭘까?
네.
어, A는 B일 수도 있고 C일 수도 있고 D일 수도 있다라고 여러 질문을 던져주는 게 정상적인 예술이거든요. 그게 최고 좋다라고 말 못하더라도.
네.
근데 A, A는 알고 봤더니 A였어. 어, B는 알고 봤더니 B였어. 이건 질문도 없고, 질문도 없고 사실 답도 없는 거지. 그냥, 어, 어, A는 A야. 이건 그냥 문장이잖아요, 사실.
기사 부분에 좀 공공미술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를 다루려고 하는데,
네. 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어, 어떻게 발전해 왔지?
네,
근데, 이거, 근데 그건 너무 포괄적인 질문인데요. 그냥 이렇게 예를 드는 건 어떨까요?
네,
예전에 공공미술은요, 아까 말한 것처럼 특정한 인물의, 아, 특정한 인물, 그게 뭐 실존 인물이건 실존하는 인물이 아니건, 예, 흉상 내지는 전신상이 공공미술을 차지했던 게 컸고, 그 대부분은 뭐 대리석이나 아니면 황동, 뭐 청동 이런 걸로 만들었기 때문에 단색이 많았거든요.
네, 네, 네,
맞잖아요. 근데 컬러풀하지 않았다고요. 근데 컬러풀한 거의 공공조형물이 거의 처음 들어온 게 그 청계천 입구에 이렇게 소라 작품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된 거.
네,
그게, 그게 내 기억이 맞으면 이천사 년도인가 아마 만들어졌을 거예요. 이명박 서울시장 때.
네,
그게, 그건 작품 자체 우리나라 사람이 만든 게 아니죠. 올덴버그라고 유명한 공공미술만 <laughs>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만든 거거든요.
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뭐 포춘비어라고 저 이, 인천, 인천공항 가는 쪽에 있는 뭐 웬 휴게소에 만들어진 거 뭐 있는데 포춘비어라고 있어요.
네,
그렇게 컬러풀해지고 그런 방향으로 좀, 좀 가고 있고 약간 popular해진 방향으로 이천 년대 한 중반부터는 그게 용인이 됐고, 그 전에는 엄숙한 공공미술이 거의, 거의 절대 다수였죠.
네,
그래서 랜드마크라고 할 법한 게 별로 없었었죠. 그러니까 거의 뭐 그 아까 말한 청계천 입구에 있는 스프링, 그건 랜드마크 정도는 되, 될 수는 있겠다.
네,
마치 아까 이순신 장군이나 세종대왕상도 솔직히 랜드마크인 것처럼 저기 청계천 앞에 있는 스프링도 랜드마크일 것 같은데, 다른 점이 있다라면 이쪽이 훨씬 더 컨템포러리하죠, 사실.
네,
그러니까 스프링이 훨씬 더 동시대 미술적이죠. 음?
음,
잘 이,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예.
네.
근데 발전 상황을 내가 이렇게 한마디로 어떻게 요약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질문 자체가 너무나 포괄적인 질문이어서요. 예.
많은 국민들이 이제 약간 철거를 해달라고 약간 요청, 청원 같은 걸 올리는 건가요?
음. 아까 그러니까 비난하는 얼-, 여론이, 그건, 아니, 그땐 국민청원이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막 얘기를 하니까 그걸 언론이 받아 적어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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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 그 건물주 입장에서 압박을 받아서 어, 자꾸 철거를 할까 고민했던 사례가 있죠.
네, 네,
아까 말했던 그 테헤란로 포스코 건물이 앞에 있었던 아마벨 같은 경우는 그, 그 작품을 작가한테 되돌려주려고 그랬었어요, 사실.
서울 포스코 센터 앞에 서 있는 거대한 조각품의 철거를 놓고 포항제철과 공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 작가를 뭘 삼억 얼마에 산다 그랬는데 되게 유명한 작가 거거든요.
기업 이미지에 맞지 않아서 철거하겠다는 기업 측과 반문화적 결정이라는 미술계의 주장이 팽팽 맞서고 있습니다.
프랭크 스텔라라고. 근데 작가가 그걸 거부했고 국립현대미술관에 기증하려고 그랬었어요, 사실.
만 십칠억여 원이 들었습니다. 논란은 포항제철 측이 이 조각품의 철거를 결정한 데서 시작됐습니다.
포스코에서. 근데 국립현대미술관에서도 그걸 안 받았어요. 그런 좀 웃긴 해프닝이 있었던 작품이죠.
포항제철의 기업 이미지에도 맞지 않고 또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근데 지금은 어, 그런 작가님 불, 불평불만이 없어져가지고 지금 포스코 앞 그대로 있잖아요.
또한 지역 주민들의
마치 에펠탑이 처음에는 그 흉물이다라는 비난을 받았지만 지금 랜드마크가 된 것처럼 지금 그, 그게 그 뭐야, 포스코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는 없, 없지만 꽤 컨템포러리한 예, 예술 작품이거든요. 사람들 취향에는 안 맞을 수, 안 맞을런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동시대 미술의 어떤 지금 진도를 잘 보여주는 공공미술 작품이긴 해요. 예. 그런 게 있었고, 아까 말했던 그 뭐 일베 조각상 같은 경우 아예 철거가 돼버렸고,
공공미술 작품이 약간 철거된 좀 통계 수나 그런 걸 찾아볼 만한 사이트가 있을까요?
음. 나중에 철거가 돼서 꽤 유명한 사건이 하나 있긴 있어요. 미국에 리차드 세라라는 사람의 기울어진 호라고 있어요.
네,
근데 그건 내가 링크를 메일을 보내줄게요.
네네. 어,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진짜로. 예. 그럼 끝내도 되죠?
어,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니, 아무튼 하느라고 애썼습니다.
<laughs>